안녕하세요, prankyfriends입니다. 이번 시간에 저희가 할 주제는 외국 치안과 그 다음에 한국 치안에 대해서 비교 실험을 하는 건데, 제가 어렸을 때 외국에 살았을 때 뭐 공공장소에 귀중품이라든가 아니면 사소한 물품 같은 것들을 놔두면 사람들이 다 가져가더라고요. 근데 한국 같은 경우는 안 그런다고 제가 들었는데 과연 실제로도 사람들이 그렇게 반응을 하는지 한번 정직도에 대해서 사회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같이 보시죠.
자, 지금 보면은 저희 구찌 지갑, 그 다음에 차키, 그 다음에 핸드폰, 뭐 카메라 뭐 여러 가지 준비해봤는데 일단 지갑부터 한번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삼십 분 기준으로 한 물건 물건 지금 놔둘 건데 지갑을 삼십 분 동안 이제 카페에 놔둬봤고, 지금 여기 보면 사람이 없을 거라고 착각하실 수 있는데 사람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결국 사람들이 그냥 가만히 하고 끝났고, 그 다음에 제가 최근에 산 아이폰 십일 놔둬봤는데 여기도 사람이 굉장히 많은 곳이었고, 이제 보고도 웬만하면은 그냥 가져가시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삼십 분이 끝났고요. 근데 이렇게 계속 실내에만 두니까 사람들이 잘 안 도와주는 것 같아서 지금 보면 밖에 지갑을 한번 놔둬봤어요. 그래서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대기를 좀 해봤고, 어느 남성 두 분이 이걸 발견하시더라고요. 그냥 쑥 지나가는가 했는데 갑자기 다시 오셔서 지갑을 다시 가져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옆에서 들었는데 진짜 지갑을 훔쳐가시려고 하나? 라고 들었는데 이제 민증 같은 걸 빼시면서 어, 이걸 어떻게 하지? 경찰한테 돌려줘야 되나? 이런 대화를 나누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인터뷰 신청을 해봤어요.
엄밀히 따지면 경찰서에나 이제 주인 번호 있으면 연락해가지고 이제 찾아주려고 했죠.
네네네. 네네. 어, 왜 그래 생각을 했을까요?
찾아줬는데 적반하장으로 오히려 이제 아 집안 지갑 안에 얼마 있었는데 얼마 없어졌다.
네. 어, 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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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오히려 제가 돈, 돈턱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것도 생각해서 안 주려고 하다가 그래도 이제 찾아줬는데 설마 그러겠나 이제.
하다가 네. 아.